작은 매장 인테리어에서 가장 큰 고민은 뭘까요? 바로 동선입니다. 동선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매장이 답답해 보이기도 하고 반대로 훨씬 넓어 보일 수도 있죠. 이번 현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매장 입구 쪽 딱 눈에 들어오는 위치에 건물 골조 기둥이 있었는데 작은 매장에서 이런 기둥은 치명적이에요. 그렇다면 이런 골칫덩이 기둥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작은 매장의 단점을 오히려 강점으로 바꾸는 인테리어 팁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베러디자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3평 정도의 쇼핑몰 내 작은 의류 매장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문제는 입구에 자리 잡은 건물 골조 기둥이었습니다. 작은 매장에서는 이런 구조물이 공간을 더 좁아 보이게 만들죠. 그런데 이 기둥을 없앨 수는 없을까요? 건물 골조라서 철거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기둥을 단점이 아닌 포인트로 바꾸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기둥을 그대로 드러내는 대신 라운드 벽체를 세워 자연스럽게 가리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렇게 하니 기둥이 눈에 띄지 않았고 단순히 기둥을 가리는 역할을 넘어 카운터를 가려주는 동시에 매장의 포인트 월이자 디스플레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단점을 숨기는 데서 끝난 게 아니라 매장의 얼굴이 된 겁니다. 동선 설계에서 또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중앙 공간을 비우는 것입니다. 작은 매장에 중앙에 뭔가를 두면 손님이 들어서자마자 길은 막히고 매장이 더 좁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벽면 행거를 활용했습니다. 행거가 벽을 따라 이어지니까 고객의 시선과 발걸음이 입구에서 안쪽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죠. 여기에 카운터 옆에 거울을 설치해 동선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공간이 끊기지 않고 확장돼 보이는 효과까지 얻었습니다. 하지만 동선만으로 충분할까요? 사실 작은 매장의 개방감은 동선뿐만 아니라 디테일이 완성합니다. 한 연구에서도 작은 공간일수록 벽 질감과 표면 특성이 공간을 넓거나 답답하게 인식하는데 큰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작은 매장일수록 벽 하나가 전체 공간감을 좌우하는 핵심이 된다는 거죠. 매장 운영을 하는 분들이 많이 하는 고민, 바로 시간이 지나면 벽이 금방 지저분해진다는 겁니다. 작은 매장은 벽 하나가 주는 인상이 훨씬 크기 때문에 작은 흠집 하나도 더 눈에 띄고 전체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아주 신중하게 마감재를 골랐습니다. 바로 발페인트, 그 중에서도 발레나를 선택했죠. 이 제품만의 높은 내구성과 안정적인 마감이 바로 이런 고민을 해결해줍니다. 시공 편차가 적어서 롤러만으로도 균일하게 발려 항상 일정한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고 표면이 쉽게 갈라지거나 무너지지 않으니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오랫동안 지켜줍니다. 발레나의 극무광 질감은 또 다른 장점입니다. 일반 페인트는 조명을 받으면 각도에 따라 얼룩처럼 끊겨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발레나는 빛을 고르게 확산시켜 벽 전체가 하나의 면처럼 부드럽게 이어져 보입니다. 여기에 라임 텍스처가 더해져 덕분에 벽은 단조롭지 않고 깊이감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고급스럽고 가까이서 보면 살아있는 질감이 느껴져 매장의 무드까지 강화되죠.
물론 발레나는 고가의 스페셜 페인트입니다. 처음 들으시면 작은 매장에 굳이 이렇게 비싼 자재가 필요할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작은 매장일수록 이런 마감재에 신경 쓰는 것이 곧 브랜드의 완성도를 높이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마감재를 넘어서 벽 자체가 공간의 개방감을 시각적으로 확장시키는 장치가 된 거죠. 조명도 같은 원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강조했듯이 작은 매장에서 조명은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보통 매장은 유백색 확산 커버 때문에 빛이 부드럽지만 상품의 질감이나 색감이 뚜렷하게 살아나진 않습니다. 이번 현장에서는 빛을 가리지 않는 COB 조명을 사용했습니다. 투명한 표면 덕분에 빛을 직접적으로 보여주어 옷감의 결과 색상을 또렷하게 살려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매장이 한층 더 넓고 선명하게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조명은 단순히 밝히는 장치가 아니라 상품을 돋보이게 하고 공간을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개방감의 핵심 요소였던 거죠. 여기에 공간 무드를 완성해준 건 행거와 바닥의 컬러였습니다. 행거 역시 금속의 본연의 색 대신 매장 무드에 맞춰 블랙 분체 도장으로 마감했습니다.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벽체 안으로 숨겨 외부에서는 매끈한 블랙 라인만 보이게 했죠. 바닥까지 블랙톤으로 맞추자 매장 전체가 한층 더 차분하고 세련되게 이어졌습니다. 컬러를 하나로 맞추니 공간이 작아도 시선이 분산되지 않고 한눈에 정리된 느낌을 주죠. 이건 단순한 디테일이 아니라 공간 톤을 통해 브랜드의 이미지를 완성하는 핵심 요소가 되는 겁니다. 보신 것처럼 작은 매장 인테리어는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것이 아니라 동선과 디테일을 통해 개방감을 설계하는 일입니다. 기둥 같은 단점도 매장의 얼굴로 바뀔 수 있고 벽과 조명, 바닥 같은 디테일을 통해 브랜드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 이 모든 과정이 작은 매장을 훨씬 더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오늘 영상이 작은 매장을 운영하시거나 준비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더 많은 인테리어 노하우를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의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매장에 꼭 맞는 인테리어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